로체스터는 제인에게 자신이 이제 곧 잉그램과 결혼을 하니 손필드 저택을 떠나달라고 말합니다. 아일랜드에 있는 다른 일자리를 소개해주겠다고 하면서요. 제인은 영국에 있는 로체스터와 헤어지는 것이 아쉬워 눈물을 보이며 감추었던 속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죠. 제가 당신으로부터 정말로 영원히 떨어져 나간다고 생각하니 두려움과 외로움 때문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제가 복이 있어 조금만 예쁘고 조금만 부유하게 태어났다면 저는 제가 지금 당신 곁을 떠나기가 괴로운 만큼 당신이 저와 헤어지는 것을 괴로워하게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저는 지금 관습이나 인습을 매개로 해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육신을 통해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제 영혼이 당신의 영혼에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두 영혼이 다 무덤 속을 지나 하느님 발밑에 서 있는 것처럼 동등한 자격으로 말이에요. 사실상 우리는 현재도 동등하지만 말이에요. 이 말에 로체스터는 제인에게 키스하고 사 주 후에 결혼을 하자며 프로포즈를 합니다. 사실 잉그램과 결혼한다는 이야기는 로체스터가 제인의 질투를 유발하기 위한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사 주 뒤 결혼식 당일이 되었어요. 둘은 저택 근처에 있는 작은 교회에서 결혼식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로체스터는 이미 결혼을 했으며 살아있는 아내가 존재한다고 외치며 결혼을 반대합니다. 알고 보니 로체스터의 아내라는 사람은 손필드 저택 삼 층에 감금되어 있는 정신병자였어요. 일 권에서 로체스터의 방에 불을 지르고 로체스터의 손님을 다치게 했던 장본인은 사실 삼 층에 사는 간호인인 그레이스 풀이 아니라 그녀가 돌보고 있는 정신병자였던 겁니다. 로체스터는 십오 년 전 자신의 아내가 될 사람의 정신질환에 대해 알지 못하고 속아서 결혼을 했던 거였어요. 이런 감춰진 사실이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내어 결혼식은 파탄이 납니다. 제인은 자신을 속인 로체스터에게 신뢰를 잃어버리고 상처받습니다. 그녀는 손필드 저택에 사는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집을 빠져나와요. 집을 나오며 그녀가 챙긴 것은 전 재산인 이십 실링과 간소한 짐 몇 개뿐이었어요. 집을 나와 목적지 없이 미친 듯이 달리며 어느 길에서 마차를 만나고 전 재산 이십 실링을 모두 털어 로체스터와는 아무런 관련이 있지 않은 위트크로스에 이틀에 걸려 도착하게 됩니다. 마차에서 정신없이 내리면서 짐도 챙기지 못해요.
제인은 목적지도, 돈도, 집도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신세가 됩니다. 돈이 없어 근처에 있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부탁하지만 그녀의 고급스러운 옷차림 때문에 대부분 거절당하고 돈이 없어 이틀 연속 숲속에서 노숙을 합니다. 그 상황에서도 제인은 그래도 자연은 나를 사랑한다 며 긍정적인 생각을 해요. 피로와 배고픔에 찌든 제인. 마지막 힘을 내어 어느 집 문을 두드립니다. 그 집은 무어하우스로 세인트 존이라는 목사와 그의 여동생 두 명이 살고 있었어요. 문 앞에 쓰러져서 울고 있는 다 죽어가는 제인을 보며 그들은 제인을 집에 들여 먹을 것도 주고 간호도 해줍니다. 세인트 존은 제인의 부탁으로 자신이 여자아이들을 위해 세운 학교의 교사 자리를 제공해주기도 하죠. 놀라운 사실은 세인트 존과 그의 누이 동생들은 제인과 사촌 사이로 밝혀집니다. 그리고 제인은 자신의 숙부로부터 이만 파운드의 유산을 상속받게 되고 그 재산을 자신의 사촌들 세 명과 각 오천 파운드씩 나눠 가져요. 그렇게 손필드 저택에서 도망친 뒤 일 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로체스터는 제인에게 절대 잊혀질 수 없는 존재기에 그가 잘 지내고 있는지 살아는 있는지 그의 안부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제인은 떨리는 마음과 함께 직접 손필드 저택을 찾아가요. 저택의 상태는 매우 비참했어요. 모든 것이 불에 탔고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근처에 있는 여관으로 가서 로체스터에 대해 묻습니다. 여관 주인이 말하길 저택의 불은 로체스터의 아내인 정신병자가 냈고 로체스터는 무너진 건물에 깔려 한쪽 눈알이 튀어나와 장님이 되고 한쪽 손은 잘려 불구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다행히 로체스터는 손필드 저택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펀딘의 저택에 살고 있었고 제인은 그리운 로체스터에게 마차를 타고 달려갑니다. 로체스터와 만난 제인, 둘은 감격의 재회를 합니다. 제인은 기쁨을 느끼며 이렇게 생각해요. 그의 앞에서 나는 완전히 살았고 내 앞에서 그도 완전히 살았다. 제인은 장님의 불구자가 된 로체스터의 옆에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하고 로체스터는 제인에게 두 번째 프로포즈를 합니다. 둘은 작은 교회에서 조촐한 결혼식을 올리고 이 년 뒤 로체스터의 한쪽 눈은 시력을 약간 되찾아 혼자서도 걸을 수 있을 만큼 회복이 되며 해피엔딩으로 막을 내립니다. 마지막으로 결혼 생활에 대한 제인의 마음을 함께 나눠볼게요.
이제 나는 결혼을 한 지가 십 년이 되었다. 마치 우리가 각자의 가슴속에서 뛰고 있는 심장의 박동에 싫증나지 않듯이 나는 로체스터와 함께 있으면서 싫증이라는 것을 모르고 그도 나와 함께 있으면서 싫증을 모른다. 그래, 우리는 항시 함께 있다. 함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혼자 있을 때처럼 자유로우며 동시에 여럿이 같이 있을 때처럼 즐거운 것을 의미한다. 나는 완전히 그를 신뢰하고 그도 완전히 나를 신뢰한다. 우리의 성격은 완전히 일치하고 화합했다.